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예상보다 훨씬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쿠팡이 처음 밝힌 유출 정보는 이름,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일부 주문 정보 정도였지만 조사 결과 아파트 공동현관 비밀번호까지 유출된 것이 맞다고 뒤늦게 인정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은 퇴사한 중국인 직원 A씨, 쿠팡 내부 인증 업무를 담당하며 시스템 접근 권한을 가진 상태였고 퇴사 이후에도 쿠팡이 서명키, 일종의 내부 만능 열쇠를 갱신하지 않아 유효한 상태로 방치된 것이 범행의 원인이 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런 위험성을 크게 인지한 소비자들은 집단소송 카페에 수십만 명이 가입하며 법적 대응 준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위반 행위의 중대성을 고려해 일조 원대 과징금까지 검토하겠다며 엄중한 책임을 예고했으며 사고인지 지연 여부, 내부 보안 구조적 문제까지 전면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쿠팡 사태는 단순한 한 기업의 사고를 넘어 앞으로 대형 플랫폼 기업들의 보안 의무와 규제 강화 논의에 결정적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주 놓치면 아쉬운 모햇레터, 목요일에 모햇.